안녕하세요. YT 핀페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해볼 영상은 네이버에서 유명하고 좀 인기가 많은 모바일 휴대폰에 많은 그 크로스보드랑 게임 있잖아요. 그게 그 휴대폰으로 나왔어요. 아, 모바일로 나왔어요. 원래 컴퓨터로 있었는데 또 휴대폰으로 나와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20골드, 아, 이게 골드가 20개고, 이 골드를, 아, 이 금색 블럭을 찾으라네요. Difficult on으로 해주고, 모드, 블럭, 게임 모드 안 된다고 합니다. Made 준호식, 아, 호식님이 만들으셨네. 바로 시작하죠. 골드, 헛, 아, 먹고 싶다. 그래, 욕심 부리지 말자. 어차피 목숨도 한 개야. 여기 찾았다. 또 없나? 마지막에 저걸 찾죠. 찾아야 해. 20개를, 뭐야 저게. 뭐야 저거? 잠깐만. 아씨. 달려. 아씨. 오. <laughs> 이런 거였어. 어쨌든 맵 진짜 잘 만들었다. 무서워도 되나? 나뭇잎 같은 거 무서워? 에? 이거 돼? <laughs> 이거 돼? 아, 여기 또 있을 거야. 아, 진짜 저 creeper 진짜 싫다. 으아, 살았다, 살았다. 아까 여기 한 개 있었어. 그게 어렵네. 생각했던 것보다. 두둥이 먹어주고. 치아. 아, 맞다. 인벤세. 아, 나 인벤이야지. 호이, 호이.
다시 게임 못하는 거 아닌가? 이렇게 되면 어떡해. 저 바로 터져, 근데? 이게 제작자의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내가 여기서 죽었지? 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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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다. 에이씨. 도대체 맵이 얼마까지 있는 거야? 아, 근데 진짜 못하는 것 같다. 아, 그냥 크리로 일단 리뷰니까 크리로 봅시다. 맵 근데 진짜 잘 만든 것 같죠? 우와. 아, 여기서 죽었으니까 다시 해보자. 아까 8개 모았다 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헛. 아, 진짜. 아, 세톰 스크립트라도 있어야지. 벌써 5분이네 거의. 하나. 아, 이제 크리 같은 거 안 쓰고. 아, 가본다. 8개, 8개. 맞지? 8, 맞겠지? 8개? 내 기억상 8개였는데. 근데 나 진짜 이거 이게 문제였어. 통과다. 헛. 하, 제발, 제발. 왜 근데 계속 여기서 죽는 거지? 아, 나 근데 진짜 길 건너 친구들 못하는데. 휴대폰이어도. 진짜 이런 게임이 제일 싫다. 아, 맞다. 안 먹었다. 9개. 아, 저거 아까워. 잠깐, 내 어려움을 해놨네. 근데 왜 안 나오는겨?
원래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건가? 그래서 없는 건가? 날 너무 약받네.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벌써 끝이 다 가네. 아, 20개를 모아야 하는데 지금 8개에서 13개밖에 못. 하, 제발. 아무리 부셔도 되겠지? 나 근데 너무 버그처럼 많이 먹었다. 하, 먹었고. 제발. 제발. 아, 나 안 해. 나 안 해.